자, 다시 녹화합니다. 이게 보니까 녹화를 제가 한 20분 내지 30분마다 한 번씩 끊으려고 그래요. <laughs> 사람들 심리가 그렇잖아요. 그 1시간짜리 강의는 정말 보기 싫어요. 맞죠? 누구나 인정할걸요? 근데 20분, 30분 요런 강의는 보고 싶다? 궁금하거든. 길지도 않고. <laughs> 그런 사람의 심리를 이해하기 때문에 제가 30분이나 20분 정도에서 녹화를 한 번씩 끊습니다. 그 이어보기로 제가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얼마나 친절합니까? 이 정도까지 배려를 해주고. <laughs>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가스보이님 다음 주 제가 강의 일정 올렸거든요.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 3월 7일 토요일에 제가 토요일 강의하고, 그쵸? 인정하시죠? 맞죠? 그 3월 7일 날 토요일 강의하고, 오후에 집에 오면 한 7시니까 한 8시쯤. 무한도전은 봐야 되잖아. 그죠? 무한도전 보고 8시쯤. <laughs> 이렇게, 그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8시쯤. 네, 그렇게, 그날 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는 제가 그 시험 치는 날 저녁 때마다, 시험 치는 날 하루하루 저녁 때마다 방송을 킬 겁니다. 시험 기간 동안. 그 시험 기간이 정확히 보면은 3월 14일부터 3월 23일까지예요. 그리고 그때까지는 특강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노? 특별 방송이라고 해야 되나? 그 요 특별 방송 안내까지 적어놔야지. 아, 일요일 가십니까? 어허허. 그럼 평일날도 안 되시나요? 8시면 좀 힘드시고. <clears throat> 평일날도 안 되시고. 평일날 저녁에도 일을 가시나요? 가스보이님 일정에 좀 맞춰주려고 하니까 이거 생각보다 좀 힘들구나. 그러면 다음 주 방송은 똑같이 일요일로 할게요. 일요일 해가지고 일요일이 8일이니까 8일 오후 2시, 오후 2시 합시다. 내가 다음 주는 쉬지 싶어요. 아, 수요일에 쉬신다고요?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은 내가 바쁘고 싶은데 일단 다음 주까지만 일요일로 할게요. 일요일로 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뭐 수요일, 일요일 요렇게 이틀씩 하든지 그런 식으로 어차피 방송을 조금씩 늘려가야 되니까, 늘려가야 또 시청자도 늘 거 아닙니까? 그쵸? <laughs> 아유, 제가 감사하죠. 우리 가스보이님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방송 도와주시는데 요렇게 채팅 쳐주시고 하시는 게 전부 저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저도 감사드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주 일요일에 오후 2시로 일단은 잡겠습니다. 잡고 <clears throat> 특별 방송 해가지고 특별 방송을 어떻게 할까? 요거를 12포인트 주고 실기, 이게 1회차 실기죠. 2015년 <clears throat> 1회 실기 검정 대비 특별 방송 공지에도 올려놔야겠어. 아, 요거를 요래 적어놓고 공지에다 띄운 후에 링크를 달아야겠어요. 요렇게 해놓고 일단은 두 번째 방송 일정으로 하고요. 제가 이 마이크를 있지 않습니까? 핀 마이크를 제가 하나 샀어요. 어디 있더라? 갖다 버렸는 모양이네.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어폰 같이 생겼습니다. 요렇게 이어폰 같이 생겼는데 이어폰 끝에 그 이어폰 잭 있죠? 뾰족한 거. 그 이어폰 잭 하나 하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마이크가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요 옷에다가 여기다가 걸어가지고 여기 옷에다가 걸어가지고 방송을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샀는데 그게 꽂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배송 받았는데. <laughs> 그래서 보니까 제가 11번가 제가 구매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방송한다고 저도 돈 많이 썼습니다. 이거 거의 한 40만원 돈 가까이 제가 장비를 샀어요. <laughs> 올해 이번 달 완전히 거지 됐죠 뭐. 여자친구 밥도 한 끼 못 사주고 지금. <clears throat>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바구니 말고요. 주문 배송 조회가 있지. 그렇지. 제가 이번에 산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마우스는 뭐 그냥 개인적으로 산 거고. 자, 요게 핀 마이크예요. 핀 마이크. 마이크인데 선이 달려가지고 옷에 꽂아서 쓸 수 있는 핀 마이크. 그리고 요게 지금 잠깐만요. 내 마우스 포인트가 안 보이지? 내 마우스 포인트 방청장치. 마우스 포인트 보이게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건 뭐 됐고, 일단 요런 식으로 하면 표시가 되니까. <laughs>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수험생들이 또 이렇게 알아봐주면 저는 더 좋고요. 재밌고. 재밌어서 하는 겁니다. 취미에 맞아서. 동영상 찍는 것도 그렇고 동영상 강의 많이 찍었잖아요. 또 그런 게 제 취미에 맞고 동영상 편집하는 걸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동영상을 편집하려면은 동영상 소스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캠으로 찍는 것도 찍는 거지만 이렇게 방송도 하게 되고 방송하면서 녹화도 하는 거예요. 그럼 요런 녹화 방송 가지고 제가 편집하고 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요 핀 마이크, 요 믹싱기, 이 믹싱기 뭐냐면은 그 일반 그냥 컴퓨터로는 이렇게 음질 깨끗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음질하고 그리고 사운드를 깨끗하게 집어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것도 이 돈 주고 샀고요. 이 8만원짜리네. 그리고 이 뭐야? 아, 이거 지금 제가 마이크 입대고 있는 마이크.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요거 있죠? 요거 칠판 요거 샀고요. 그리고 캠 샀는데 이거 지금 모니터 위에 붙어 있어요. 동그랗게 생겼는데 <laughs> 괜히 동그란 거 사가지고 좀 하다 보면 막 돌아갑니다. 이거 지 혼자 자석으로 고정시키게 돼 있잖아요. 자석으로 고정시키게 돼 있으니까 지 혼자 막 돌아가요. 그런 거 빼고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야, 제일 문제가 이거예요. 제일 문제가 이 핀 마이크를 딱 샀단 말이죠. 자, 요래 생겼어요. 예, 얼마나 잘생겼어. 한쪽은 컴퓨터에 꽂고 한쪽은 내 그 옷 요 깃에 꽂고, 그죠? 옷깃에 꽂고 그렇게 방송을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내가 평을 보고 샀어야 되는데 참. 자, 잠깐만 평을 보여드릴게요. 작동 안 됩니다. 배송비 아까 환불도 안 <laughs> 했습니다. 사지 마세요. <laughs> 이 사람 내 마음하고 똑같아요. 지금 제가 그래요. 방송에 안 쓰입니다. 못 씁니다. 못 써요. 마이크 소리 작아서 사용 못함. 교환비 아까워서 그냥 방치 중. 왜 교환비가 아까운지 아십니까? 배송비가 5,000원이죠. 배송비가 5,000원이에요. 이 가격 얼마입니까? <laughs> 3,200원. 3,270원. 그냥 길 가다가 노점상에서 하나 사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괜히 사가지고 씨. <laughs> 괜히 사서 지금 쓰레기통에 넣었습니다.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돈 아깝게. 3,000원, 3,200원이면 우리 학교 식당 밥이 3,500원이거든요. 밥 한 끼 그냥 굶었다 생각하죠 뭐. 내일 한 끼 굶지 뭐. <laughs> 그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골 때리죠. 그 인터넷으로 사도 좀 잘 된 거 사야 돼요. 이왕 사는 거 좋은 장비 사고요. 혹시나 뭐 장비를 구입할 일이 있으면 특히나 방송 장비는 더 그래요. 이 마이크도 이게 조금 싸구려예요. 이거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8만원, 9만원대인데 이게 이렇게 멀어지잖아요. 멀어지면 음질이 어때요? 음질이 너무 작아져요. 근데 여기서 마이크 그 웨이브를 더 올리잖아요. 증폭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어판 들어가면은 증폭을 늘려버리면은 웅 하면서 있죠. 스피커 앞에 막 마이크 된 것처럼 웅 하면서 잡음이 막 섞여 들어가요. 그래서 이 마이크도 좀 싸구려라 그렇고 조금 진짜 좋은 마이크 있거든요. 제 동생이 그 음악 작곡하는 애라 가지고 제 동생, 그쵸, 멀리 있으니까 안 들려요. 제 동생이 작곡하는 애라 가지고 그 마이크 진짜 비싼 거 있어요. 한 20만원 30만원 돈 하는 마이크 있는데 그거 제가 잠깐 빌려 써봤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멀리 있어도 이 칠판에 딱 붙어 있어도 잘 들려요. 증폭 장치가 확 먹어버리니까. 아, 진짜 그걸 그냥 돈 10만원 더 주고 그걸 샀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뭐 시행착오를 겪어야죠, 그죠? 나중에 돈 좀 모이면은 다시 뭐 마이크를 사든가.
특별방송 이거는 일단 링크 준비하고요. 링크로 준비하고, 링크 준비 중 요렇게 해놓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오늘 성공했습니다. 우리 가스보이님 들어오셔가지고 그 방송 좀 무난하게 잘 흘러갔어요. 뭐 두세 분 더 들어오셨으면 좋겠지만 저는 오늘 첫 방송 요걸로 그래도 만족합니다. 그래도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제가 지금 1시간 동안 나불나불거리고 있죠. <laughs> 뭐 1시간 동안 나불나불거리는, 주저없이 나불나불거리는 거 쉬운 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반 정도 성공한 것 같아요. 일단은 방송 일정 이렇게 해놓고 특강 일정을 공지에 띄웁시다. 공지에다가. 지금 저 첫 방이다 보니까 이 모니터 구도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캠이 지금 이쪽을 보고 제가 강의를 해야 되는데 자꾸 이쪽을 보죠. 그 이유가 지금 <laughs> 이쪽에 지금 채팅창이 떠 있습니다. 이쪽에다 채팅창을 떠놨는데 채팅창을 이쪽으로 제가 지금 다음 강의 때는 이쪽으로 옮기려고 그래요. 옮겨가지고 요렇게 보고 자연스럽게 강의할 수 있게끔 옮겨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특별 공지를 좀 띄워놓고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TV. 자, 특별 방송 일정 해서 2015년 제1회 기능사 실기 대비 특별 방송 일정 공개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공지로 합니다. 공지, 카페 공지로 해서 안녕하십니까, 강쌤입니다. 득득. 2000 아까 일정이 보자. 2015년 제1회 실기검정 대비 특별 방송 일정 안내드립니다. 하고 <clears throat> 실기 일정 날짜 보시면은 요거를 일단 소개를 드리고 3월 14일부터 3월 23일까지예요. 요게 토요일이고요. 토요일부터 23일이 일요일이네. 자, 이렇게 해놓고 실기 시험 일정, 실기 시험 대비하여 위에 표기된 날짜, 시험 일정, 시험 진행되는 날 매일 저녁. 가스보이님 수요일은 괜찮다고 하셨죠? 수요일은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18일 날에는 그래도 오실 수 있겠네. 매일 저녁 8시 하면은 내가 준비하기가 빠듯한가? 매일 저녁 8시 반에 해야 되겠다. 8시 30분 특별 방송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가스보이님 혹시 그 일은 시설 관리 하시나요? 교대 근무 하시면 시설 관리 하시는 건가? <clears throat> 실기시험 대비하여 위에 표현 날짜 시험 진행되는 날 매일 저녁 8시 30분 특별 방송 진행하려고 합니다. 누구든 오셔서 특히 당일 시험 치신 분들 꼭 오셔서 시험 관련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정이구나. 그러면 야간 고정이십니까? 야간? 아, 그러시구나. LP 충전소. 그러면 새벽반일 수밖에 없구나. 그 화물차들 막 들어오고 이런데 거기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예전에 대성에너지 직원분들 야간 수업 해봐가지고 설명 많이 들었었어요. 정보 꼭 오셔서. 그래, 시험 치신 분들이 와주셔야지 제일 좋은데, 오셔가지고 뭐 오늘 시험 보면은 뭐가 나왔니? 그리고 아니면은 뭐 대놓고 하면 안 되지만 뭐 4시부터 12시까지 일하신다. 하, 빡시겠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시간을 최대한 피하도록 하고, 그러면 일요일은 그냥 쉬시는 거고, 그죠? 토요일은 일을 하시나 봐요. 일요일만 된다 하시는 거 보니까, 일요일하고 수요일 되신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시험 관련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차피 녹방 올려서 카페 올릴 거기 때문에 우리 카페 회원님들 많이 보실 거예요, 이 방송. 그럼 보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그 공지 보신 분들, 우리 카페 회원님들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그 시험 치시는 분들 있죠. 저희 학교 지금 시험 일정에는 가스를 제일 먼저 치고요. 그 다음 가스, 공조, 에너지 순으로 시험을 쳐요. 그러니까 가스 정보는 제가 제일 먼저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 다른 거 공조나 에너지 있죠. 공조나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가 늦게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 가스 칠 동안 공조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에너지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타 지역 분들. 그럼 타 지역 분들은 그 시험에 대한 정보를 주시면 되는 거고, 저는 저희 학교에서 제일 먼저 본 시험에 대한 정보를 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서로서로 윈윈인 거예요. 서로서로. 서로서로 윈윈이고, 그러려고 이 방송을 만든 거고. 이게 시험 보시는 분들에 대해서 즉각 즉각 대처할 수 있게끔 방송을 하는 거니까, 뭐 요 특별 방송 일단 많이들 와주시고요. 많이들 오셔야지 또 정보가 많이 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또 재밌게 방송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예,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14일부터 3월 23일 저녁 7시 있죠. 시험 일정 날짜가 요거니까 방송 일정을 제가 또 적어 드릴게요. 방송 일정은 3월 14일부터 3월 23일까지, 일요일까지 요게 토요일이죠. 저녁 8시 방송. 아, 어차피 23일은 마지막 날이니까 23일은 제가 보기에는 인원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23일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22일 토요일까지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그 후에 일정은 다시 그 22일에 정하도록 하고 까지 방송됨 시간은, 방송 시간은 저녁 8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스보이님은 수요일에 와주시면 될 것 같고, 와, 수요일 빼고 다 일하면 힘드시겠다. 하루 쉽니까? 하루? 휴가도 없어요? 연차 같은 거, 월차 뭐 이런 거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많은 회원분들, 우리 에듀강닷컴 회원님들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아프리카 방송 에듀강닷컴 검색하시면 에듀강 BJ 듀강 방송국 오셔서 즐겨찾기 해주시고, 생방송 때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많은 정보와 많은 도움 드리도록 노력하는 강쌤 되겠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그리고 저 뭐야, 가스보이님 오신 김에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추천 모바일 같은 경우는 화면 상단 우측에 있고요. PC 같은 경우는 여기 추천이 요 우측 하단에 있을 거예요. 요 우측 하단에. 우측 하단에 아마 있을 겁니다. 그 추천 한 번만 좀 눌러주시고요. 그 즐겨찾기 안 하셨으면 즐겨찾기 해주시고요. 그래서 요 일정을 됐지. 요 일정은 공지에다 띄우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해서 오늘 1시간가량 방송을 했습니다. 아, 누르셨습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 안 드려도 잘하시네. 하루 한 번밖에 안 돼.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이 아프리카 BJ들은 저녁에 한 11시쯤이나 10시쯤 방송을 켜요. 그러면 12시 돼서 그 다음날로 넘어가면 리셋이 되거든요. 그러면 한 번 더 추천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저야 뭐 어차피 이 전문 BJ도 아니고, 그죠? 방송이 주목적이 아니고 강의가 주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은 첫 방송이었고요. 사람이 지금 우리 가스보이님하고 한 두 분 정도 왔다 갔다 하셨어요. 오늘 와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가스보이님 그러면 다음 주 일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제가 방송 일정 잡아놨으니까 그때 2시에, 오후 2시에 꼭 와주시고요. 일단 가스 기능사 시험 치신다니까 잘 준비하시고, 혹시나 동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오셔가지고 질문을 주시면 돼요. 일요일에 오셔서 꼭 질문 주시면 되고. 그럼 오늘 또 4시에 또 출근하셔야 되겠네. 아이고. 일단 가셔서 일 잘 하시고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laughs> 오늘 방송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스보이님.